안녕하세요. 엘다육과 반갑습니다.
바위솔입니다.
자, 저희가 입춘 무렵에 미리 준비하는 바위솔 해가지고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미리 준비하는 바위솔 2탄을 준비를 했습니다. 2탄. 또 많은 분들이 왜 자꾸 영상 안 올리냐고 막 <laughs>
숫자가 예, 그건 있으니까 다른 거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아닐까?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영상을 올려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있으셔서 저희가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얘는
이 녀석은
덕스톤 선셋이네요.
덕스톤이라고도 하고, 원래 초창기는 덕스톤이라고 이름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선셋,
또 이게 같은 말이래요.
덕스톤 선셋.
근데 어떤 분은 덕스톤 달라고 그래라, 선셋 달라고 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대개는 다 선셋으로 통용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덕스톤으로 부르는 분도 있고요, 선셋으로 부르는 분도 있는데, 요즘에 그냥 선셋으로 많이 부르더라고요. 이 선셋, 예, 선셋입니다.
아니 통용해요.
선셋.
예쁘죠?
근데 이 녀석이 정말 혹독하게 겨울을 나네요.
노지형이에요, 노지형.
예, 그래가지고 보시면 딱 표시가 나죠. 근데 알도,
이 안으로 이제 하우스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 깨우느냐고.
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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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wake up <laughs> 깨우는 거예요.
Wake up. <laughs> Wake up, wake up. <laughs> 여자들은 wake up.
메이크업은 여자 그 화장이고, 여자는 메이크업, 야는 wake up, 일어나.
Make up. Wake up. <laughs> 그거 누가 방송에서 누가 하는 것 같았어.
<laughs> 예, 방송에서, 아침 방송 FM에서 그랬었어요. 자, 이거 선셋, 이제 깨워 막 일어나는 선셋.
애들을 다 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오므려졌던 애들이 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선셋 얼마예요?
2,000원.
2,000원입니다. 자, 예, 자, 정말 우리 착한 가격이에요.
우리 착한 가격. <laughs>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영원한 우리 국민 바위솔들, 블랙탑, 그 다음에 루즈, 그 다음에 예, 삼색인데요.
예, 블랙탑. 잘 천천히 가봐요. 예.
요거는 워낙 방송에 많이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이 루즈.
그런데 이 루즈가요, 우리한테 정말 예쁘더라고.
엄청 예뻐.
저희한테 루즈를 가져다가 이렇게 예쁘게 키웠어요 하고 사진을 보내주신 구독자분이 계세요.
너무 이게 얘가요 팔색조 같이요.
예.
완전히 이게 파랗잖아요.
예.
완전히 예뻐졌어. 나중에 여기다 영상에 올려줄 거죠.
네, 요거 제가 사진을 한번 첨부할 테니까 한번 루즈를 그렇게 한번 예쁘게 가져다 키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루즈는 너무 예뻐요.
요 블랙탑 루즈 삼색이 다 2,000원입니다.
2,000원.
삼색이까지 2,000원.
네, 삼색이도 정말 지금 깨어나는 중이라서 색깔들이 이렇게 오묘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 참 예쁘죠. 예.
네, 지금 얘들 삼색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새로 가져온 애들인데요.
얘네들이 홍학.
홍학.
얘가 홍학. 얘도 2,000원이에요.
예, 2,000원 안 쓰셨나?
근데 얘 2,000원 썼어요. 얘.
아, 안 썼네, 2,000원. 예, 홍학 2,000원입니다.
2,000원이에요. 얘도 홍학 2,000원이고, 얘도.
얘도 홍학이에요. 얘도 홍학이고, 근데 이제 환경이랑,
그러면 얘가 하우스에서 지금 막 키우는 애고, 얘는 지금 깨어나는 애고, 얘 지금 묵등이구나.
예. 예, 얘는 조금, 예, 오래된 애고요.
아하.
근데 이렇게 이뻐진다는 건데, 색깔이 들어온 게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색깔이 들어온다라고 저희가 이제 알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그래, 많지 않아. 알고 있으시라.
그 다음에요, 요건 이제 클라라.
얘는 클라라. 오, 얘도 이쁘다.
아, 예쁘죠?
약간 보랏빛이 띄면서, 얘 클라라 로이즈예요.
클라라. 네. 이 녀석도 클라라 로이즈.
그냥 클라라 아니라 클라라 로이즈예요.
그냥 클라라라고 해요. 복잡하니까 클라라.
아니야, 어떤 사람이 클라라 말고 클라라 로이즈를 주세요라고 하시더라고.
<laughs> 예.
명칭을 확실하게 해드려야 될 것 같아.
예, 클라라 로이즈.
클라라 로이즈.
예, 2,000원. 클라라 로이즈 2,000원.
얘도 2,000원이야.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제 이 벨벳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벨벳이 물들면 요거 살짝 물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것도 물들었는데?
예, 요것도 살짝 물 들어가고, 요렇게 물이 들어가요.
이거.
요렇게 다 전부 다 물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죠.
예, 요 벨벳은 예쁘게 물 들어가는 벨벳 2,000원, 2,000원입니다.
그래도 2,000원.
그리고 이거 목등이 정말 대품, 이 큰 벨벳을 저희가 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수량이 몇 개 안 돼서 저희가 소개를 할까 말까 했었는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예.
포트가 일단 달라요.
예, 그 다음에 요 얼굴이 얘는 요만하고 얘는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많아요.
요 대품, 벨벳 대품도 요건 한 몸이고요.
한 몸이에요.
이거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가격은 안 써놨구나.
일단 10,000원.
10,000원. 예, 야야야, 예, 큰애 10,000원이요.
네.
<laughs> 10,000원. 필요하신 분은 주문을 하시면 될 텐데, 이 벨벳 대품이 유감스럽게도 양이 많지가 않아요.
몇 명만.
몇 분만 필요하신 분만 말씀을 하시면 수량 한정, 이 대품 벨벳은 8개 있습니다. 8개. 벨벳 10,000원.
네, 몇 명만요.
자, 그 다음에 요 녀석도 델러스인데요.
델러스.
델러스. 아, 예쁘죠. 델러스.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델러스. 델러스. 얘는 얼마예요? 2,000원.
2,000원.
델러스 2,000원. 그 다음에 와, 이 녀석 대품 봐요.
델러스도 2,000원. 얘도 큰 델러스네요.
묵어가지고 막 하엽이 생기고 워낙 크고 크게 막 자라다 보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요 델러스 대품은 또 수량이 얼마 안 되는데 10개 한정, 10개 한정 대품 10,000원입니다.
델러스 대품도 얼마 안 돼요.
10,000원. 10,000원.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델러스가.
그죠? 이 대품이 보면 굉장히 독특하죠.
그리고 조금 넓은 데 넓히시면 이렇게 1, 2,000원짜리 몇 개 올리는 것보다 핫이 확 늘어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거를 조금 더 큰 예쁜 도자기 화분이라든지 아니면 항아리 같은데 큰 데다가, 예.
다육이의 특징은 그냥 넓은 데 아무데나 아무 곳에나 다 심어도 멋진, 이 얘네들이 그냥 멋스럽다는 거예요.
바위솔이요? 예, 바위솔. <laughs> 예, 예, 예.
항아리 뚜껑이든 항아리가 깨진 데다 놓던 뭐 넓은 수반이든 어떤 곳에도 다 가능하다는 거.
예, 예. 맞죠. 예, 예, 예.
얘는 얼굴이 커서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노지 정원에 심어도 되고.
정원이 갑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정원에 가기 전에 집안에서 왜 그 요즘에는 집에 웬만한 그릇들은 다 갖고 계셔요.
예. 그렇죠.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다 상대가 다 된다는 거.
예. 자, 그 다음에 밑으로는 이제 하트인데요. 하트가 이전에 우리가 설명했던, 보여드렸던 하트하고는 조금 다른 게, 이 녀석은 완전 바깥에서 묵어서 그래요.
그 핫하고 좀 다르죠. 얘가 더 무거워서 그래요. 바깥에 있던 애들은.
겨울을 혹독하게 나가지고 이제 깨어나려고 하는 애들이고요.
좀 지방에 쪽으로서 그냥 바로 심어도 될 만큼.
남쪽 지방은 좀 따뜻해졌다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개나리 핀지는 진작이고 뭐 냉이 나온 지는 예전역이고 냉이급 꾸려 드신대요.
그래요?
<laughs> 하트.
<laughs> 자, 하트 얼마요? 가격을 안 쓰셨습니다.
2,000원이요?
하트 2,000원입니다. 하트.
그리고 여기 옆으로 가볼까요?
여기요?
연정.
연정이라는 애도 요번에 저희가 새로 들여오는데요. 요것도 이거 봐요.
근데 이 연정도 봐봐. 얘랑 여기 봐.
이렇게 물 들어가고, 요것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예.
근데 얘는 약간 좀 덜 물들었고, 얘 완전히 덜 물들었는데?
예, 예. 이 녀석 봐요. 이 녀석 이렇게 많이 물 들었죠. 근데 똑같이 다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이건 덜 들었는데?
이거 랜덤으로 갑니다.
에이.
랜덤.
맞아. 랜덤. 얘도 2,000원이에요.
연정 2,000원입니다. 2,000원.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피핀.
아, 진짜 할 말 많은 피핀.
피핀이 일전에 저희가 그 3,000원짜리 피핀도 했었어요.
예.
얼굴이 크고, 자구가 많은 거.
자구가 많은 거.
그거 3,000원짜리도 이거보다 좀 더 커요.
그거는 포트가 달라요.
10cm 포트.
이거보다 조금, 예, 얘는 9cm, 뭐 8cm 포트고, 걔는 좀 더 커요.
예. 예, 예. 10cm 포트에 해서 없어요.
걔는 이제 없죠.
예, 그 3,000원짜리 팔았었는데요. 이 녀석도 지금 그 묵둥이 이제 봄에 이제 막 깨어날 애들 피핀이고요. 혹독하게 겨울을 이제 이겨낸 애들이에요.
색깔이 바깥에 나가 있어서 애들이 이래요.
네. 네, 묵둥이 피핀 얘는 2,000원이에요.
2,000원.
2,000원. 3,000원 아니고 2,000원입니다.
2,000원입니다. 이쪽 영상은 2,000원이에요.
그래서, 예.
조그만 거, 까만 거.
그래서 물건에 따라서, 예, 가격이 조금씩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미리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가격이 좀 달라요. 그리고 올해 조금 가격들이 음식이건 무엇이든 다 오르는 것 같아요.
예. 좀 오르는 추세예요. 안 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안 오르는 거는 남편 월급하고 애들 성적이 안 오른대요.
아니, <laughs> 마누라 얼굴도 안 오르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근데 이건 이렇게 지금 농장에서 사람들을 못 구해가지고 이제 많이 오르고 가격들이 정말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점점 오르더라고요.
좀 추가가 될, 올 봄에 좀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는 그냥 하고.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덕스턴이라는 애고요.
덕스턴이요.
얼큰이, 얼굴 큰 애, 포트 가득 이렇게 채웠어요. 덕스턴, 얼큰이.
네. 얘도 2,000원.
얼마요? 2,000원. 네, 2,000원입니다. 2,000원 꼽아주세요.
네.
네.
덕스턴 꼽아드릴게요.
네.
2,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 빅레드, 정말 예쁜 빅레드.
여기서부터는 3,000원이에요.
녀석 지난번 영상에 이 빅레드 한번 소개해드렸죠.
네, 되게 예뻐요.
네. 이게 왜 빅레드인가 했더니 커지면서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네, 빅레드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건 레인보우하고 또 달라.
빅레드.
네, 이 좀 특이해요.
요거는 3,000원입니다. 3,000원.
네, 3,000원.
그 다음에 요 레인보우 한번 볼까요? 레인보우도 이 녀석은 포트에 가득 찰 정도로 이렇게 큰 레인보우인데요. 요것도 레인보우가, 네, 얼마요?
진짜 레인보우는 무지개 색깔 나와요.
레인보우 3,000원입니다.
3,000원이에요. 빅레드 레인보우는 3,000원이에요.
그 전에 저희가 초창기에 2,000원에 판 것도 있었는데 그거하고는 좀 작아요.
조금 작아.
요거는 좀 커요.
네.
3,000원 레인보우. 그 다음에 이 녀석 보세요.
네.
야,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이야, 이 녀석 군생들 한 몸에 오래된 묵둥이, 얼큰이 자구 많이 난 레인보우.
여기는 군생들이에요.
이건 얼마예요?
이건 작품하기 참 좋아. 이거 10,000원.
10,000원인데 수량이 죄송하지만 이것도 많지가 않아요. 레인보우도 10개 한정.
10개 한정 큰 거 대품 10,000원입니다. 10,000원. 정말 예뻐요. 이렇게 물이 들고 이렇게 커질 수가 있을까요?
이게 되게 되게 예뻐요.
야, 참.
그리고 얘네들은 일단 짱짱하고 애기가 아니라 오래된 애들이라 엄청 짱짱해요.
예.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피그니즈가 전에 저희가 3,000원씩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피그니즈.
<laughs> 요거 3,000원씩에 판매를 했었는데, 3,000원씩에 판매했는데, 요번 거 정말 좋은 피그니즈가 들어왔어요.
이게 3,000원이에요.
틀리죠?
그리고 이번에 포장해서 내보낼 때도 지금 이게 그래서 피그니즈 좀 일부러
예. 좀 마음이 좀 그래. 이 내보냈는데 이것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4,000원짜리를 미리 그냥 내보냈잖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요거는, 예, 요거는,
그래서 선물 겸 그냥 4,000원이에요. 사실은.
예, 3,000원에 주문하신 분들께도 사실, 예, 요거 4,000원짜리 내보내 드렸었는데, 네, 얼굴이 크고 이렇게 밥이 많은요.
만약에 받으신 분들은 서비스였어요. <laughs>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린 거예요.
피그니즈 4,000원, 4,000원입니다.
예, 사실은 4,000원짜리였어요. 근데 이 3,000원짜리 말고 이걸로 보내신 분들은 사랑합니다.
4,000원. 예, 예, 요 앞으로 4,000원짜리 피그니즈 요걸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사연 많은 여무신인데요.
아우, 힘들어요. <laughs>
<laughs> 그 전에 저희가 2,000원씩에 판매를 했었어요.
이거.
보시면 틀리다는 게 아실 거예요. 요거 2,000원씩에 판매를 했었는데, 예, 요렇게 정말 얼굴 크고 밥, 이거 보세요.
이게 2,000원짜리인데
이렇게 여무신이, 이런 여무신이 있어요. 이거.
이게 4,000원이에요.
요거 4,000원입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저희도
여무신. 예, 여무신 4,000원. 그 다음에 예전에 지난 가을엔가 한번 이거를 소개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덕스트롬 선셋. 덕스트롬 선셋. 아까 선셋하고는 틀려요.
덕스턴 선셋하고 덕스트럼 선셋하고 다른 거라.
네, 덕스턴 선셋. 이거 틀리고, 이건 덕스트롬 선셋입니다.
얘는 누굴 많이 닮았죠?
덕스트롬 선셋. 이게 회오리 올라가듯이 이렇게
얘 꼭 페루 닮았지 않았어?
입장이, 페루하고 좀 많이 틀려요.
많이 달라요?
네, 색깔이 많이 틀리죠. 이렇게 휘돌아가면서 이렇게 꼬여서 올라가면서 색깔도 딱 물이 들어오잖아요.
난 페루하고 구별이 안 간다. 회오리처럼?
그렇죠.
얘가 아스트리트도 좀 닮은 것 같고 페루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소나무도 닮은.
이게 정말 비슷한 게 이렇게 입에서 맴도는 입이 갑자기 안 나오네요.
응,
하여튼 이거 정말 비슷한 것도 있는데, 요거는 하여튼 덕스트롬 선셋입니다.
응. 선셋, 덕스트럼, 덕스턴이 아니라 덕스트럼, 덕스트럼 4,000원.
덕스트롬 선셋. 요건 얼마요? 요건 4,000원입니다. 4,000원.
응.
자, 그 다음에 이게 CU.
CU, CU가 CU, 루가 아니야. 나는 CU 있잖아.
편의점 CU요?
편의점. <laughs>
<laughs> 편의점 CU가 아니고 CU. 요거 금액 써주세요.
죄송합니다.
이거 5,000원이에요.
4,000원?
5,000원.
5,000원이에요?
예.
아, 4,000원짜리를 하니까 5,000원이야?
아, 4,000원 요거 하나 또 남았어요. 그래서 아마 그러신 것 같으네.
아니, 여기도 또 있는 레몬그라스도 4,000원 아닌가?
CU는 5,000원.
CU는 5,000원이에요?
CU.
비싸네요. 아, 이게 신품이다.
예, 이게 신상이에요, 신상. 그래서 그렇고 CU 5,000원.
아, 신상이구나.
네, 그 다음에 도미닉스도 저희가 했던 건데 완전히 틀려요.
했던 거잖아.
이렇게 세상에 자구가 많이 달리고 색깔이 이렇게 예쁘네.
이제 자구가 달리기 시작을 해가지고 되게 예뻐진 거예요.
예. 많이 틀리죠.
엄청 커졌죠.
전에 겨울에는 얼굴 하나짜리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이거 도미닉스 얼마예요?
뭐 이런 것도 팔았지.
4,000원.
4,000원.
4,000원. 얼굴 크고 포트 가득 찼어요. 보세요.
응.
이렇게 포트 가득 차고, 그 다음에 자구도 많이 달렸어요.
도미닉스 4,000원.
자구도 많이 달렸어요. 요거 4,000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많은 분들이 포트에 이렇게 꽉 찬 게 모습이 좋다고 레몬그라스 많이들 가져가셨어요.
예.
이 레몬그라스도 얼마예요?
걔도 4,000원.
4,000원. 4,000원.
어디 볼까요? 레몬그라스 4,000원.
레몬그라스 4,000원.
4,000원.
4,000원. 야, 그 다음에 이제 없어요.
그 다음에 4,000원짜리 없나 봐.
4,000원짜리는 없고,
4,000원짜리가 그 덕스트럼 선셋, 도미닉스, 그 다음에 레몬그라스만이고, 그 다음에 여무신, 피그니즈까지.
레몬그라스, 그 다음에 여무신 피그니즈. 예, 그렇게 4,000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 CU만 5,000원이구나.
5,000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거 5,000원짜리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신상이에요. 이게 아폴로 플로로그.
아폴로 플로로. 아, 글씨 참.
아폴로, 글씨 한번 이쁘게 다시 한번 써줘봐요.
<laughs> 아니, 글씨를 내가 못 알아보겠는데?
그럼 글씨 이쁘게 다시 한번만 써줘봐요.
<laughs>
아폴로 플로로그.
아폴로
플로로그.
플로로그.
네, 이거는 5,000원입니다. 5,000원인데 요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요거 요렇게 예뻐요.
오, 달라, 달라, 달라.
요렇게 예뻐. 이게 사진을 제가 또 첨부를 해드릴 텐데, 요렇게 물리기 시작해서 전체가 이렇게 물이 들어요. 전체가.
아, 근데 얘 벨벳 컸을 저기 뭐 어느 정도 묵으면 이런 색깔 안 나와?
근데 이 솔 이렇게 솜털 나오는 거하고 색깔 물드는 거 색깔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요.
달라요? 응.
이게 훨씬 더 이뻐요.
아, 조금 달라.
예, 이게 예뻐요. 이게 그리고 신상이고요.
아, 바위솔 좀 어려워.
신상 아폴로 플로로그. 이건 얼마요?
아폴로 5,000원이에요.
아폴로 플로로그.
아폴로 플로로그.
네, 예, 5,000원입니다.
플로로 로로그 로로 플로로그.
5,000원.
아, 나는 왜 이렇게 발음이 잘 안 돼?
아폴로 플로로그. 예.
난 마리아처럼.
통과, 통과, 통과.
<laughs>
예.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한정 수량. 야, 이거 정말 예쁜데요?
이게 뭐 백회?
100회 ODT.
오디띠.
저기,
백회나 오디띠가 같은 거래.
예, 같은 거예요. 이, 올리지, 몇 개 없다고 순위가 올리지 말라는 거 제가 또 이거 찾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몇 개 없지만
아, 전화 받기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선착순으로
이거 얼마야? 이거 10,000원이에요?
10,000원이에요. 10,000원. 예. 포트가 이건 더 큰 포트네요. 예.
지금 큰데
요거 몇 개 있냐면요, 7개, 7개 있네요. 7개면 끝이에요.
7개.
10,000원짜리.
약간 이제 이게 이렇게 큰 게 그래도 고객 중에 굉장히 뭐 이렇게 농장이 크시거나 뭐 천평 되는 주택에 사시는 분들 많이 갖고 계신 분도 있긴 있더라고요.
100회 ODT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 예,
멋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하여튼 이건 이게 더 이거 엄청 깔끔하고 괜찮네.
예.
예. 그 다음에 물을 줘야 될 것 같은데?
물을 좀 한번 줘야 되나? 예, 그러네요.
우리 중부지방도 물을 줘야 되지 않아요?
예, 뭐 낮에는 영상이니까 살짝 줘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주자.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조비바바라 아레나리아.
조비바바라. 아레나리아가 그렇게 마리아처럼 막 헷갈린다고.
이 조비바바라가요, 그 밑으로 파생되는 종류가 굉장히 많답니다.
되게 많대요.
그 중에 이 녀석은 아레나리아, 그냥 조비바바라고 하세요.
아레나리아.
그냥 조비바바라.
아, 근데 헷갈릴 때는 그냥 조비바바라가 제일 좋아.
그러니까 조비바바라 밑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아베 마리아, 이거 6,000원.
근데 이건 아레나리아. 아베 마리아 아니고 아레나리아라고.
아, 아레나리아. 아니, 옆에서 자꾸 헷갈리게 하니까 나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거 봐. 내가 맨날 이걸 보면은 아베 마리아라고 하잖아.
아레나리아 보시면 이렇게 이뻐요. 세상에 참 이쁘죠.
그래. 자긴 그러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나만 <laughs> 아베 마리아라 그래야 돼.
네. 그 다음에 이 발키리 토네이도 옆으로 이렇게 쫙 잎장이 꼬여 들어가는,
얘가 이게 우리가 기존에 1년을 넘게 갖고 있던 애고요.
예, 이 목동이, 이제 막 나오네.
이제 얘네는 이제 피우는 막 나와서 이제 막 키우는 아이예요.
예, 예. 발키리 6,000원, 6,000원.
6,000원.
그 다음에 의외로 이제 요 그 커피, 예, 커피 신상인데요.
MA라고. 커피가 또 능견하고도 비슷하긴 하지만 절대 아니에요. 달라요.
아, 이게 커피, 예, 커피 얼마요?
이 커피예요. 8,000원.
이거 좀, 예, 8,000원이네요. 저희 지금 이번 영상에서, 네, 작은 포트, 큰 거 빼고 대품 빼고는 요게 이제 가격이 제일 이제 나가는, 예, 이게 이제, 예, 대체적으로 보니까 잘 번식이 안 되고 자구도 많이 안 달고 키우기 어려운 것들,
가장 비싸요. 아니 큰 게, 몸값 좀 하는 녀석이세요. 8,000원. 뭐 8,000원에 모실게요. 얘가 커피를 농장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잘 증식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못 늘린다 그래요.
그러면 또 희귀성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좀 비싼 거고요. 커피 8,000원.
기뻐하지 않으셔요, 농장분들이.
예, 그래서 요렇게 오늘도 한 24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맞네.
예, 준비를 해드렸고요. 아, 저희가 바빠서 전화를 못 받을 때가 많아요. 또 똑같은 말씀이지만 문자로 한번 이렇게 필요하신 목록하고 그걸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계산을 해서 다시 연락을 드리고요.
예, 계산서 꼭 드려요, 저희는.
예, 예. 그렇게 할 테니까 문자로 좀 남겨주시고요. 어떤 분 택배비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5만원 이상은 무료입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고,
아니 근데 49,000원도 무료 해줘.
그것까지는 이제 재량으로 알아서 하세요.
내가 다 할 것이다.
<laughs> 네네.
<laughs>
자, 오늘이 토요일인데요. 토요일인데 주말, 좋은 주말 되시고요. 화창한 봄을 미리 기다리면서, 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참 우울하게 많이 집콕 생활이나 우울하게 많이 보내시는 분 많이 계시는데 하여튼 건강하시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셔야 돼요. 저희가 이 근방이 아주대병원 근처잖아. 근데 엄마들, 언니들이 우리 많이 와서 병원에 많이 오신대요.
예,
찾아오신대요.
예.
그러니까 뭐 다 필요 없어. 건강이 최고예요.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즐거우시고요.
감사합니다.